가운데 까만색 뭐처럼 보이시나요? 네, 까만색은 바로 피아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사람들, 관중들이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사람들이 음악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몸이 피아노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그리고 주변의 주황색과 노란색은 음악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콘서트는 칸딘스키가 친구들과 함께 공연을 보러 갔던 것이었는데요. 쉰베르크의 공연이었습니다. 칸딘스키는 추상화의 아버지라는 별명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가 추상화의 아버지가 되었던 이유는 추상화의 이론을 단계적으로 표현을 했기 때문입니다. 그가 추상화를 그리게 된 일화가 있는데요. 야외에서 스케치를 하고 나서 집으로 돌아왔는데 집에 아주 멋진 그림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너무 놀라서 가까이 가봤더니 놀랍게도 그 그림은 자신의 그림이었습니다. 자신의 그림이 눕혀져 있었을 뿐인데 전혀 다른 느낌으로 다가왔던 거죠. 그때부터 칸딘스키에게는 형태는 중요하지 않았습니다. 오직 느낌만이 중요했죠. 이 작품이 바로 그 작품인데요. 이렇게 눕혀 있던 그림이 원래는 이렇게 바로 세워져 있던 그림이었습니다. 추상화를 단계별로 정립을 했다라고 했는데 첫 번째 단계는 바로 인상 단계입니다. 인상 단계는요, 자연이나 대상의 외면에서 받은 인상을 그대로 표현하는 단계를 의미합니다. 우리가 추상의 반대를 구상이라고 하는데요. 추상은 대상을 보더라도 그대로 표현을 하지 않고 변형을 해서 나타내기 때문에 사람들이 알아보기 어렵습니다. 구상은 반대로 대상을 그대로 표현을 하기 때문에 무엇을 그렸는지 정확히 알 수 있죠. 이 일 단계에서는요, 그래도 그나마 우리가 알아볼 수 있는 추상입니다. 이 작품은 인상 삼이라는 작품인데 부제가 콘서트라는 작품이에요. 가운데 까만색 뭐처럼 보이시나요? 네, 까만색은 바로 피아노입니다. 그리고 주변에 사람들, 관중들이 있는 것이 보이실 겁니다. 사람들이 음악에 너무 집중한 나머지 몸이 피아노 쪽으로 이렇게 기울어져 있죠.
그리고 주변의 주황색과 노란색은 음악에서 나오는 에너지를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이 콘서트는 칸딘스키가 친구들과 함께 공연을 보러 갔던 것이었는데요. 쉰베르크의 공연이었습니다. 쉰베르크라는 사람은 그전에는 조성음악이라고 해서 도에서 음악이 시작하면 도로 끝나야 된다, 이런 것을 형식을 중요하게 여겼던 음악에서 벗어나서 무조음악으로서 자유롭게 음악을 표현을 할 수 있도록 했던 예술가였습니다. 그것과 같이 칸딘스키도 기존의 본인의 예술을 조금 더 다르게 자기만의 예술로 표현을 하려고 노력했죠. 그런 부분에서 둘은 비슷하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공연이 끝나고 나서 칸딘스키는 쉰베르크에게 편지를 보냅니다. 당신의 음악 속 각 성부들은 각각의 독립된 생명체인데 그것은 내가 내 그림에서 추구하려는 것과 똑같습니다. 이렇게 보내죠. 칸딘스키는 기존의 미술에서 벗어나서 본인의 미술 세계를 구축하고 싶었던 겁니다. 형태가 없어도 감동을 줄 수 있는 작품을 그리고 싶었던 것이죠. 두 번째 단계는 즉흥 단계입니다. 내면의 감정이나 생각을 검토 없이 계획적이지 않게 즉흥적으로 표현하는 단계라고 할 수 있죠. 칸딘스키는 연작을 많이 그렸어요. 이것은 즉흥 십구 번입니다. 앞에서 어, 잠깐 살펴봤던 그림이죠. 이 작품은 느낌이 드는 대로 제목 그대로 즉흥적으로 그린 그림입니다. 그래서 즉흥 연주곡과 같은 그림이다 라고 할 수 있죠. 칸딘스키는 음악을 들으면서 그림을 그렸기 때문에 칸딘스키의 그림만 보더라도 음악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세 번째 단계는 구성 단계입니다. 오랜 시간을 들여서 계획적으로 다듬고 짜는 단계이죠. 음악으로 치면 작곡하는 단계를 떠올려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것은 구성 칠 번입니다. 대홍수라는 작품입니다. 이 작품 속에는 굉장히 혼란스러운 모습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작품은 굉장히 계획적으로 조화롭게 그려진 작품입니다. 또 다른 작품 구성 팔 번입니다. 이 작품은 앞의 작품에 비해서 굉장히 간결하고 수학적이고 차가운 느낌을 주는데요. 선과 면, 점으로만 이루어졌기 때문이죠. 통통 튀는 공 같은 것들이 주변에 많다 보니까 이 안에서도 리듬감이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이처럼 칸딘스키는 점선면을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을 했어요. 칸딘스키는 그림을 그릴 때 점선면으로도 충분하다 생각했습니다. 추후 칸딘스키는 점선면이라는 책을 내기도 했는데요. 이 안에는 칸딘스키가 점선면을 어떻게 생각하고 그리는지에 대한 해석이 담겨져 있습니다. 점은 굉장히 단순하지만 이 안에서 변형이 가능하고 과장도 가능하죠. 선은 직선, 곡선, 또 상승하는 선, 하락하는 선을 통해서 다양한 감정을 표현을 할 수가 있습니다. 면 역시 색이나 각도, 모양에 따라서 다양하게 표현이 가능합니다. 거기에 따라 무게감이 다르게 느껴지기도 하죠. 칸딘스키는 모든 것은 점으로부터 시작한다고 했습니다. 칸딘스키가 점을 어떻게 생각하는지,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 알 수 있는 문장입니다. 칸딘스키의 예술적 발자취를 마무리하면서 따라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것은 칸딘스키의 청기사라는 작품입니다. 하얀색 말을 청기사가 지금 타고 가고 있죠. 이 작품은 추후 청기사파를 만든 칸딘스키를 상징하는 그림이기도 한데요. 뜻이 맞는 동료들과 함께 칸딘스키는 청기사파를 만듭니다. 그렇다면 청기사파는 어떤 그림을 그리는 파냐? 기존에는 인물이나 풍경을 그리는 화가가 주를 이루었다면 청기사파는 본인의 내면 세계를 그리는 화가들이었습니다. 또 예술교육 정책에 관여하기도 하고요. 세계대전이 끝난 후 칸딘스키는 독일의 바우하우스에서 교수직을 해줄 것을 요청받아서 이곳에서 근무를 하게 됩니다. 바우하우스는 수공예 작품을 만드는 교육을 하는 기관이었는데요. 칸딘스키는 이곳에서 순수 미술과 색에 대한 이론을 가르치게 됩니다. 하지만 독일이 나치에 의해서 정권이 바뀌면서 히틀러는 바우하우스의 자유로운 예술을 탐탁치 않게 생각합니다. 그러면서 칸딘스키의 작품을 퇴폐 미술이라고 낙인을 찍죠. 그래서 이후 칸딘스키는 퇴폐 미술전을 열어서 자신의 작품을 여기에 출품하게 됩니다. 물론 그 작품은 정부에서 몰수해서 파괴시키기도 하였습니다. 그 후 독일에서 작품 활동을 하는 것이 여의치 않게 되자 칸딘스키는 조금 더 자유로운 나라인 프랑스로 망명을 떠나게 됩니다. 하지만 본인의 작품이 이미 퇴폐 미술로 낙인이 찍혀서 그의 작품은 프랑스에서도 잘 팔리지 않았습니다.
그는 학교에서 오랫동안 학생들을 가르치면서 연구활동을 하다 보니 여러 책을 내기도 했습니다. 그 중에 하나가 예술의 정신적인 것에 관하여 라는 책입니다. 이 책에서 칸딘스키는 예술가는 그의 눈만이 아닌 영혼을 훈련해야 되는 것을 강조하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칸딘스키의 그림이란 눈에 보이는 것이 아니라 마음이 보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들은 자신의 내면을 얼마나 잘 들여다보고 계신가요? 내면을 보지 않는다면 바깥 세상이 아무리 아름답다 하더라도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겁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아주 멋진 에펠탑 앞에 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하지만 내 마음이 공허하다면 앞에 아름다운 풍경이 있더라도 그것은 저에게 아무런 의미가 없을 겁니다. 그래서 의미 있는 삶을 원한다면 눈이 아닌 영혼을 훈련시켜야 합니다. 이상 김보혜였습니다.